손가락 빨기는 아이들의 흔한 습관 중 하나입니다. 손가락 빨기는 자연스러운 행동으로 피곤하거나 불안할 때 진정 및 자기 위로의 효과를 줍니다. 또한 본능적 행동으로 젖을 빠는 습관의 연장입니다. 또한 감정을 표현하기 어려운 어린 아기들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대부분의 어린이는 2에서 4세 사이에 스스로 손가락 빨기를 멈추지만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다시 빨 수 있습니다. 자연스럽게 사라지지 않으면 치아 및 입모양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피부 문제, 세균 감염 위험 등이 생깁니다. 손가락 빨기는 어린이의 영구치가 나기 전까지는 대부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영구치가 나기 시작하는 6, 7세까지도 지속되면 입천장이나 치아 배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손가락을 얼마나 자주, 얼마나 오랫동안, 얼마나 강하게 빠는지와 관련됩니다. 5세 이후에도 지속되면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.